릉갔습니다. 란입니다. 사람 시뮬레이터의 갱. 보시면은 뉴비가 뉴비를 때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것도 여러분들 지금 로벅스를 드릴 수 없는 상태여서 적어놨습니다. 보시면은 펀드가 최근 이체되어 확인 중입니다. Payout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활성화가 되면 바로 드리도록 하면서 오늘의 추천 게임 사람 시뮬레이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을 밟아서 그냥 밖에다 버리는 게임인데요. 이렇게만 보고 있으면은 굉장히 뭐 아기자기한 게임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이런 느낌. 별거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게임 그렇게 쉬운 게임이 아니라는 거 밑에서 QE를 통해서 때리는 모양을 정하고요. 첫 번째 뺨따구, 심형킥, 세 번째 밟아버리기. 만만한 사람한테 갑니다. 룰루룰룰룰룰룰룰룰룰. 만만하게 생겼다. 와! 와! 뭐야? 뭐지? 이 친구 다시 한번 뺨따구 뺨따구 뺨따구. 오케이. 한 번 더. 나 갇혔어. 아니 이게 뭐야? 내가 종이 조각이 됐는데? 저 만만한 친구가 아니어서 고수였어. 이 친구 뺨 따고 뺨 따고 <laughs> 뺨 따고 뺨 따고. 이제 때리다 보면은 눕게 돼요. 사람이 누우면은 이 게임 하이라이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뭐야? 그냥 들어왔는데? 일단은 적당히 때리다 보면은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집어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저기 멀리로 가줍니다. 자, GG 한번 쳐주고요. 했다가 아, 이거 들어가. <laughs> 오케이, 한 명 컷. 몇 명을 날려보낼 수 있는지 좀 더 해보도록 하죠. 여기 울고 있는 친구가 있어. 물음 왜 그래? Why? 왜 울고 있는 거야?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한 번 더. 울지마, 울지마. <laughs> 아직도 울고 있는데? 자, 가. 이제는 울지 않을 거지. 왜냐면은 이제 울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으니까. 한 명을 구제해줬습니다. 두 명 컷. 이 친구도 쓰러져 있는데 주워가 볼까? 아, 피가 없네. 죽은 상태네. 이 친구도 한 번 컷, 두 번 컷, 세 번 컷, 네 번. 우와! 총 들고 있어. 어떤 애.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자. 여기 클럽도 있네요. 클럽? 클럽에는 뭐지? 와우! 아, 폭탄이 있네. 저 동그라미가 폭탄인가봐요. 자, 이렇게 쓰러져 있는 친구 주워다가 갑시다. 그리고 이거 춤도 출 수 있거든요. 춤도 보면은 아무거나 클릭해볼까요? <laughs> 오케이, 아주 신나. 예. 자, 한 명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오케이. 오, 오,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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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 들어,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야, 내 거. 아니, 뭐지? 한 방에 죽었는데? 뭐가 무기가 있긴 한나봐. 모두를 거인으로 만든다. 10로벅스. 자, 구매. 오. <laughs> 모두가 거인이 됐어. 오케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 이거 또 죽어버렸어. 뭐죠? 나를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친구가 있다고? 오, 서로 막 밟는다. 거인으로 만들어졌더니 서로 밟고 있어. 자, 그래도 데미지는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이 친구 한번 눕혀보도록 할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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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안 들려. 아, 들었다. 자, 들었는데 <laughs> 여러분들, 이거 내가 데리고 갈 수가 없는 상태인데? 오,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가 들어 누워줬어. 이 스킨으로 다행히도 자기가 헤엄쳐서 가고 있는 느낌. 자, 던질 수 있을까요? 던질 수 있을까? 가자! 와! 바로 바로 나왔는데 옆에 바로 친구가 있네요. 일단 심형킥으로 눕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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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들쳐 엎애고, 여기가 딱 좋아 보이는데? 들어가. 오, 들어가나? 공중에 떠있어. 그리고 밑에는 떨어지는 곳이 아니긴 하네. 근데 여러분들, 이 게임에는 집이 있는데요. 소유자가 적혀 있습니다. 러브민수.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지금 여기서. 오, 뭐야. 오, 나 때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친하게 지내지 말자. 한 대 컷, 두 대 컷, 세 대 컷, 네 대 컷. 도망가봤자 소용이 없다고. 일단은 뺨따구로. <laughs> 통수, 통수, 통수 제대로 때리네. 이 친구는 그리고 제가 눕혀도 죽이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올라갔다. 자, 들쳐매고. 뭐야? 어떻게 갔어? 어떻게 움직였어? 한 대, 두 대, 서 대. 아, 마지막이다! 내가 이긴다고! 내가 많이 때려놨다고. 자, 이겼다. 오케이, 가자. Go go! 이 친구를 들쳐 엎어매고 다른 거를 놀러 가야겠다. 우리 미끄럼틀 탈래? 그래 그래. 아, 좋아하는 모습 같은데요? 가자, 미끄럼틀! 우와, 우와, 괜찮아? 괜찮아 보이네. 다른 것도 하러 가자. 이거는 뭐지? 오, 이거 재밌겠다. 다시 들쳐매고. 여기다가 놓으면 되는 건가? 뭔가 이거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너 놓아보도록 할까요? 오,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큰 효과는 발휘하고 있지 않아요. 어디가? 나랑 놀기로 했잖아. 거기 있으란 말이야. 진짜 한 끗 차이로 안 맞고 있어. 오, 이 친구 무빙. 페이크 주는 거 보소. 우와, 오, 좋았어. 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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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다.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됐어, 됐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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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몇 대만 더 때리면 돼. 몇 대만, 몇 대만. 오, 올라가면서 막고 있어요. 오케이. 쭉쭉. 나랑 노는 게 싫은 거니? 그럼 안 되는데. 자, 여기 들어가. 던졌다가 오케이. 닫아, 닫아. 아, 뭐야. 아, 딱 일어나는 타이밍이었군. 이 친구 여기 위, 오, 여기 위쪽 어떻게 올라온 거야? 오, 오, 무빙 보소. 다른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니네 집이 아닌데 문도 못 닫잖아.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다 올려주고 넣어주고 닫아, 닫아, 닫아. 안 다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다치는 게 아니네. 다치지 않습니다. 자기가 들어갔고. <laughs> 괜찮아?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우리 친구. 말 좀 해봐. 친구야, 말 좀 해봐. 괜찮냐고. 이게 지금 우리 친구 빈대떡 된 건가? 내가 사람을 죽였어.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명 더 해놨다가 바로 집어, 바로 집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괜찮니? 자, 이게 올라가는 버튼인 것 같아요. 자, 올려, 올려. 아, 물 감옥도 있는데?
이거 말고 파란색으로 해봐야겠다. 자, 우와! 뭐야! 가까이 가니까 저도 여기 갈려버렸습니다. 그럼 이번에 모두를 작게 만들기 해보도록 하죠. 모두 작아져라! 오, 많이 작아졌다. 미니미니 해줬습니다 지금. 그리고 일반 캐릭터가 거인이 돼버렸어요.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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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여기 누워있다 옆에. 그리고 <laughs> 여러분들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오, 음료수 몰래 빼먹자. 오! 여기 안에 사람 들어가 있어. <laughs> 어떻게 들어간 거지? 튕겨져 나오는데? 외계인이다, 외계인. 외계인 잡자. 두 마리나 있는데? 원래? 나를 공격 못하는 것 같아요. 들쳐 업해 메가오이. 자, 거기다가 안 들립니다. 이게 지금 누워있는 상태인데 내가 몸이 작아져서 그런가 봐. 아, 분해시켜야겠다. 자, 이 친구, 이 친구. 오! 나 밟아버리고 있어. 하나 뺨 따고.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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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랄라랄라랄라라. 나를 밟다니 작다고 무시하는 건가? 자, 아주 세밀하게 한 번 더 들어가. 오, 이 친구는 아예 집으로 납치를 해버리는데? 내가 구해줄게 구해줄게 구해줄게. 빨리 내려놓으란 말이야. 한 대, 두 대. 도망가 도망가. Run run run. 오, 아까 나 밟았다 친구다. 또 만났는데? 통수 한 대, 통수 두 대, 통수 서 대, 통수 네 대. 오케이, 통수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오, 내가 누웠어. 내가 누웠어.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한 대, 두 대. 날도 밟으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오, 여러분들 이게 크기가 다 작아지니까 점프로도 맞출 수가 없어. 점프해버리면 멀리 나가요. 다시 한 대 컷, 두 대 컷, 세 대 컷, 네 대 컷. <laughs> 아, 여섯 대 정도 맞추면 눕던데? 잘 안 누는데? 엄청 때렸거든요 지금? 뺨 따고 뺨 따고. 한 번 더, 두 번 더. 오, 됐다 됐다. 성공. 자, 들쳐 매고이. 이번에는 어디다 놓을까? 자, 좋은 곳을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말고 이쪽이 뭐지? 좀비 종말도 있는데 150 로벅스나 합니다. 분명히 내가 아까 할 때는 여기에 무슨 뭐 구덩이 같은 거 있었는데 구덩이가 없어졌어요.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여기. 오! 와! 우와! 으아! 여기 어디야? 오, 오케이. Get get. 여기는 갈 수가 없는데? 오, 한 명 더 get. 좋았어. 주웠고요. 뭐죠? <laughs> 여러분들? 오! 아니, 여기로 올라왔어! 다시 발견. 한 대, 두 대. 오, 이제 반항한다. 우와! 오, 설마. 여러분들 잡혀 납치됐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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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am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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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아! 와, 아니 이상한 사람 내 뒤에 붙었어. 다행히 떨쳐냈고요. 힘이 엄청 세요. 두 대 맞았는데 피가 이만큼 깎였어. 춤 같은 것도 몇 개 보도록 할까? 춤은 이 전체적으로 좀 깝죽거리는 춤이 많은 것 같아. <laughs> 이걸로 한번 가보자. 이거는 발차기로 해야 되겠죠? 발차기? 오케이. 킹 오브 파이터 같은 데에서 이 발차기로 공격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뭐 그런 느낌. 자, 납치했습니다. 납치도 이런 식으로. 이 사라졌어 순간에 여러분들. 자, 이 친구도 납치쿠. 한 번 더 날려! 오케이, 좋았어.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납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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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 여러분들 저 죽었는데요? 가끔 이렇게 한 번에 죽는 경우가 있어. 여기 집도 열렸다. 여러분들 구경하도록 할까요? 싸우고 있어. 나도 동참해야겠다. 집주인을 어디다 데리고 가는 거야? 여러분들 이래서 문단속을 잘 해놔야 됩니다. 자, 한번 get. 자, 죽음을 기다리는 너의 모습 참 아름답구나.
우와! 오, 자기가 재생적인 죽었어요, 여러분들. 자, 뭐 됐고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간단하게 웨폰 하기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